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리치입니다. 오늘은 또 건물에 왜 왔냐면요, 친한 건물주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하고 오늘 약속을 해가지고 왔어요. 공실이 하나 있었잖아요. 얼마 전에 계약이 돼가지고 입주할 때까지 비밀번호를 바꿔놓으러 왔습니다. 백시멘트 <laughs> 했던 그 방이에요. 이거 하자마자 또 바로 계약이 됐습니다. 이제 또 공실이 없다는. 저는 방이 열네 개거든요. 공실이 잠깐씩만 있고 계속 꽉 찬다는 것만 해도 고마운 일이죠. <laughs> 열네 개의 방을 꽉 채우고 항상 있다는 것이 좀 대단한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입지가 교통은 되게 좋지만은 공급이 너무 많아요. 수요보다 집을 구하는 임차인이 갑인 시장입니다. 이 동네는 교통이 좋으니까 임대가 나가긴 나가요. 근데 가격이 점점 내려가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증금은 조절해주지 않고 월세는 조금 너무 조르면 <laughs> 좀 깎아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을 내보내는 게 더 신경이 안 쓰이고 낫더라고요. 오늘은 이제 그 주변 건물주분들 만나가지고 그동안의 근황이랑 또 다른 건물들은 뭐 어떤 이슈가 있는지 그런 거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laughs> 노가다복을 안 입고 <laughs> 일반 평상복을 입고 왔습니다. 어, 벌써 약속 시간이 다 됐어요. 가서 그 건물주분들 만나보겠습니다. 출발! 락스 냄새 많이 난다.
어, 락스 냄새 나네.
음, 많이 나.
우리 아줌마 청소하려고 뿌리나.
음.
음.
이게 없던 게 제가 달아난 건데 그냥 혹시 쓸까 싶어 놔뒀는데.
네. 나쁜 블라인드는 아닌데.
그렇습니까?
네. 아니, 괜찮네요, 이거.
괜찮아요.
네. 흰색이면 진짜 좋은데 할 수 없다.
음, 요것도 달아놔요.
음. 블라인드를 좋아하시네. <laughs> 오, 괜찮네.
괜찮아요. 그래 내가
어, 괜찮네. 어, 어, 이거 좋다.
맞아.
저거 살려면 또 돈 좀 드는데.
음, 그렇지.
떼는 게 나아요, 사장님. 네.
요것만 해볼까 하고 잠깐 생각해.
어디를요?
예.
위에만 도배? 천정만 하는 거는 사장님 실크잖아요.
그렇죠.
돈이 너무 아까워요.
음.
사장님, 이거 갈면 안 돼요.
응? 요거에 음. 어떤 걸로? 요거 엘이디, 엘이디인데 이거. 다른 거거든.
그러면 앞으로 교체해야 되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어떤 거?
사각형으로.
그런 거.
이렇게 눈으로 보는 그게 중요해요.
음.
시각적으로다가.
근데 이게 청소가 제대로 하면 많아, 이게.
나 많아요.
많아. 저 안에 뭐
맞아요.
둘이, 둘이 와서 한, 막 서너 시간 열심히 화장실 같은데 막 저기
닦고 뭐 이제 둘이 왔으면.
음.
여기.
침대 커버 <laughs> 거슬린다. <laughs> 미치겠다.
그거 이거.
흰색으로 하면 좋은데.
어디로 가볼까요?
지금 수림식당이라고 가고 있어요. 점심 식사하러. 사장님, 우리 건물 근처에 그 건물 내놨더라. 십삼억에.
십삼 억.
예.
조금씩 깨끗할 건데.
아, 그게 그럼 원룸입니까?
원룸이에요.
원룸.
다세대. 아니, 사장님 여기 입구 어딜까? 어디 골목인데? 어. 여기 완전히 핫한 집이래요.
어.
<laughs> 이게 제일 베스트 탄탄면.
탄탄면.
예. 이게 수림식당에 갑니다. <laughs> 세 명이요.
주문하시고 방 안쪽으로
옵션을 선택해 주세요.
내가 계산할게요.
아니에요, 사장님. 왜 그러세요?
아, 아, 에이,
아니, 아니,
그냥 디저트 사주세요.
아,
사장님 미치겠어요.
아,
맨날 이 카드를 들고 계셔. 미쳐, 내가 미쳐. 여기 방이 있나?
됐죠.
그러니까 병원들 있는 그쪽 라인, 그쪽에 물건도 나왔는데 십삼억에 나왔더라고요.
음, 그래. 예, 예. 근데 그쪽은 위치가 이쪽보다는 좀 못한 거다.
그러니까 건물마다 이제 어떻게 돼 있느냐 차이지 큰 차이는 사실 없잖아요.
그런데, 음, 건물 차이는 있죠. 오늘 공시가 내가 해보니까 작년에 조금 내렸더라고.
네. 난 올랐던데?
조금 내린다 그랬어요.
조금 내리, 조금 내렸어.
어.
오른 거 아닌가? 잘못 봤나?
삼, 사 가던 게 칠억을 그럴걸요.
공시지가가요? 좋은 거네. 감사합니다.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면 이어서 드시면 아니, 그렇게 멀리 뒀어.
어, 네.
무거울 건데.
체질이 안 맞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힘든 면이 있잖아요, 이게. 그리고 비싸졌고 또 요즘엔 또 보증금 많이 못 버니까 실투자금이 너무 들어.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사장님, 우리 여기 와봤던 데예요?
예, 예.
아, 그때 거기구나.
저번에 우리 여기 왔다.
어, 이놈이 기억력.
언제나 왔다, 저.
사장님 전세 몇 개예요?
전세 한국 진짜 하나.
하나?
예, 예.
오천 원짜리 하나? 사장님은요?
나도 사천짜리 하나 있고 천 하나 있고 그 외에는
네.
그,
전세 있다.
저는 전세도 아니죠.
그러니까 <laughs>
보증금이 일억이 안 되니까.
나도 구천구백인데 지금
그러니까
저도 보증금 일억 안 돼요. 다 내주고.
전에 대출 받으려고 하니까 이억 오천 그게 빡시게 나오더라고요.
네. 이억 오천 빡시죠. 방 빼기 하면. 사장님, 다세대는 방 하나에 대출 잡는 거 아니에요?
통으로 설정이 돼 있거든.
음.
그러니까,
다세대도요?
예, 예.
세대마다 이억 사천씩 설정이 돼 있어요?
그렇게 통, 통전세를 가는 게 이백일 호도 이억 사천, 이백이 호도 이억 사천, 이백삼 호도 이억 사천.
그렇게 잡혀요? 방끼리 못 잡는 거예요, 따로?
음.
분양을 한 게 아니고 주인이 혼자니까.
혼자는 그렇게 잡나 보다.
그리고
선생님 텐프로 좋아하신다.
고맙습니다. 텐프로?
<laughs>
저 오늘은 맛집 찾아보고 왔어요.
아,
약하니까 그쵸.
네, 많은데 저번에 몰라가지고.
없진 않을 건데.
바로 수업하지 말고 얘기를 좀 하고. 저번에 그 과제 보니까 부담이 확 되더라고요. 큰일인데?
아니.
수준이 높으신데? 그러면서 <laughs> 도심지 어느 정도 파악하신 것 같거든요.
말씀하신 연제구, 뭐 수영구 이런 쪽은 십 년 이상 된 건물들이 많은 것 같고 신축은 없는 것 같고요.
네. 십 년 이상이지. 그죠. 네.
그다음에 주인 세대가 거주하는 부분들이 있기는 한데 작아요.
네.
부산대학교고
네네. 지도 외우셨네.
네. <laughs> 똑같은 건물에 똑같은 위치인데도 십억대도 있고 십삼억대도 있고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몇 개를 찝었어요.
이 정도 기본 지식이 있으신 상태에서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그럼 너무너무 잘 들어오실 거예요. 이미 물건도 받고 제가 연구한 거랑 중복되는 것들이 많고, 저는 섹션별로 지금 가격을 파악을 좀 해왔어요.
네. 네.
그리고 어디를 추천을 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좋죠. 지금 확인을 하시면 돼요. 조금 친해졌다 생각하고 다 까놓고 얘기하면 또 논리적이고 이런 분들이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생각을 하는 건 맞지만 어차피 저는 현장에 나가야 된다고. 현장에 부닥치다 보면 정리가 돼요. 이제 내 가격에서 살 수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진짜로 이제 시작되는 건 집 팔면 사요. 집 아직 안 팔았잖아요. 지금 배수의 진을 친 건 아니란 말이에요. 매도를 내놓고 누가 계약을 하면 정말 매일 나가요. 지금 이 정도 배경 지식이 있으시고 일단 또 수업까지 유료로 하실 정도면 내가 발등에 불 떨어졌을 때는 빨리 결론 내리실 수 있을 거고, 토지 이용 계획도 같은 경우는 이제 엘에이치에 들어가도 있고 양산시 시청, 그리고 이제 평당 천에서 천이백이 굉장히 싼 거라는 거 아시죠?
예, 아, 여기 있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요즘에 뭐 농지도 좀 좋은 땅은 천오백 이렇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긴 일종 주거지역이고, 또 더 싼 게 뭐냐면 택지라는 게 조성을 다 해놨잖아요.
네, 네.
기반 시설을. 그거를 그냥 사서 내가 짓기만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싼 거예요, 이게.
이 자료는 지금 어디 가서 볼 수 있는 겁니까, 지금?
음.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 양산, 양산시청 홈페이지, 공고, 뭐 고시 이런 부분 이런 데 가서 찾거나 토지 이음. 일단 일 번은 지구단위 계획구역에서 단독주택지로 분양을 했더라고요.
네.
그리고 최고 높이가 이 층. 일단 이 층이라는데 빡 안 되겠다 여기는.
네.
예, 그냥 주택 짓고 사는 거예요.
네, 거의 주택 자체가 지금 지어진 것들이 거의 이 층짜리 집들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면 내가 그냥 살겠다지 다가구의 개념은 아닌 거잖아요. 그 대지가 거의 팔십 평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준공이 이천십육 년, 십칠 년 비교적 최근이잖아요.
네.
실거래가는 평당 천에 천오백, 거의 안 올랐다는 소리죠, 이게 지금 분양가에서. 분양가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선이었을 것 같아요. 이 실거래 된 것들을 조사하니까 많은 게 두 가구고 그냥 자기가 일, 이 층 다 쓰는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아웃이에요, 제가 볼 때는.